나요.
오늘 파티의 주인공이시라고요?
네, 그렇게 됐네요. 아직 멀었어요.
며칠 남긴 했어요.
어, 오늘은 아무 말도 아니고 어제 우리 그 리더님 생신.
<laughs> 아, 그렇군.
예. 안녕.
맞아.
늦었지롱.
안 켜져, 앱이.
어, 아니, 피티 갔는데, 아연.
으로 먹어?
음. 어제부터.
아, 배고파. 이럴 때가 아니야.
소고기 두 개.
<laughs>
하나 서비스로 받았어요.
대신 말해주었어.
어, 언니 열심히 하네.
짜라짜라 짜라짜라.
짜짜, 짜라라라.
이 제법 잘 어울리죠?
예쁜 사랑하는 중.
<laughs> 동영상이에요.
일로 오세요.
다 나와요.
일로 오세요. 여기 딱 쓰면 될 것 같아.
비율 뭐야? <laughs> 끝. 아,
그다음 뭐지? 맛있는 솜사탕? 응?
어, 비슷하시네요.
해줄게요.
안 돼, 내 인스타. 안 돼. 안 돼! <laughs> 내 인스타. 아, 나온다.
아, 글씨를 되게 오랜만에 써서요. 줄래? 소매파 좀 풀래?
어, 있어?
된다.
하이요.
<laughs> 어, 앞머리가 쫄리면 팔 해도 될 것 같아.
근데 좀, 좀 쫄리긴 한데. 그래야겠다. 약간 죽을 것 같거든.
강아지 귀여워.
가면서 말해.
뭐가 오긴 오나요?
다시 시다.
아!
사랑하는 최지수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비시고요. 소원.
귀여워 이랬는데.
응?
아, 그거?
화내지 마.
아니 이것도 아니지 안, 안 벗겨져요.
<gasps> 우와, 귀여워.
아, 맞네. 감사합니다. 어? 춘식. 나 이거 뭔지 알아.
뭐게?
춘식이 상자에 있는 거 아니야? 맞네.
어.
맞네. 이거 뭐야 근데?
귀엽다.
가습기.
가습기야?
응.
오케이.
우후.
그래서 아까 지수가 가습기 이야기하길래 음, 가습기.
우. 아, 안 돼.
안 열려요.
다음.
왜 열지를 못하니?
몇 번을 갈아놓으신 거예요?
저건, 저건 좀.
미친 거예요?
네가 잘하는 거 있잖아.
가지가지 하시는군요.
아, 시켜. 아, 예. 어린이 선글라스인가 봐요. 반다리가 살짝 끼네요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어, 어디서 보던 건데, 아까?
어?
이야, 커플이에요.
아까 보던 건데?
아까 걔잖아.
어? 왜 내가 보라색이지? 보라색은 아니 아니야? 오케이, 감사합니다.
와, 예쁘다.
맞네. 맞네, 맞네. 어, 얘 왜 이렇게 뚱빵해?
어, 맞네.
맞네. 진짜 뚱빵뚱빵하다.
걔가 그거래. 그 동전 넣는 거 그거 뭐냐?
저금통이래요.
저금통이래.
오케이. 아, 아이고, 머리카락.
생일을 축하해요.
맞아. 축하해.
축하해.
축하해. 됐다, 이제 정리.
다 나오겠지. 쌤이라.
생각보다 안 가지는구나.
그거 뭐야? 선생님, 내가 트러블을 못 넣어요.
너무 멀다.
왜 계속 어. 뭐하냐고, 언니.
오! 야무지게 지켜내야 이거 너무.
야, 나는 한 방 있었다.
아, 개웃기네.
어?
죄송합니다. 우리 진 거 졌어.
아, 재밌다.
아이, 재밌다.
와, 이겼다.
와, 아, 개웃기네.
아, 앞에서 분명히 휘둘렀는데, 아, 다 나한테 와.
아, 풍선 터트리기 게임이야, 이거?
어, 어지러운데? 다 피해 다니기! 아, 저 초록 누구야?
나다.
어? 폭탄! 안 돼! 김수환만 강했다. 그 누구지? 야, 누구지? 아, 나 지금 피노 보고 하고 있었어.
뭐란 거임?
내 거 왜 봐? 아, 네.
와, 누구야? 아, 나 지금 다른 애 거 봐서 나.
아씨, 내가 던진 거야. 내가 맞았어.
아, 청키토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왜 사진은 안 찍어?
사진도 찍을 거야.
네.
이 차 왔어요.
<laughs> 어, 동영상이네. 동영상 설정돼 있네. 야호.
아, 너무 추운데?
추워요. 손 떨린다. <laughs> 아, 추워서 손 떨린다.
이거 맞지?
그 걷는 거 아니야, 그냥?
나 이거 모르겠어.
연습해오자.
사람이 있어요.